안녕하세요. 송헌작명철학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태씨 작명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태씨가 사획성씨에 드는데요. 이제 작명에 알아보기 전에 발음 모양을 먼저 알아봐야 될 것입니다. 발음 모양을 어떤 분들은 상생으로 보고 어떤 분들은 상극으로 보기 때문에 이 부분을 짚고 넘어가야 할 부분이 있죠. 태는 이제 여기 화에 해당이 돼요. 목과 토금수 오행 중에서 화에 해당이 되죠. 발음 모양을 보면 밑에 기역, 키역은 목에 해당이 되고요. 니은, 디귿, 리을, 티을은 화에 해당이 되죠. 그러니까 각하는 목이고요. 나다라타는 화, 아하는 토, 사자차는 금, 마법하는 수, 이렇게 되는데, 이 태씨 성씨를 가진 분들이 성씨 다음에 오는 한자가 예를 든다면 이제 금의 기운 가지고 사자차, 이게 금이잖아요. 금이 들어오면 화극금으로 상극이 되고요. 수가 들어오면 수극화로 상극이 됩니다. 예를 든다면 이 대는 발음으로 화에 해당이 되는데요. 자, 이 서, 주, 시, 소는 사자차는 금이잖아요. 네, 이렇게 화극금이기 때문에 이렇게 상극이다. 다음에 자, 민이 들어온다거나 미가 들어온다거나 보가 들어온다거나 빈이 들어오게 되면 마법화에 해당이 되잖아요. 자, 이건 수의 기운을 가지고 있다. 따라서 수극화로 역시 상극이다. 그런 뜻이죠. 따라서 태씨정씨 다음에는 이러한 금의 기운과 수의 기운이 들어오면 발음 자체에서 상극이라서 좋지 않다. 그런 뜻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부분이 이 태씨가 분파인데요. 자, 이 부수가 큰데 부수예요. 근데 이 점 하나를 가지고 분파냐 아니냐 설왕설래 말이 많은데요. 이제 애매한 점이 있어요. 이 점 하나를 가지고 분파냐 아니냐. 근데 엄연히 따지고 본다면 자, 이론적으로는 분파다. 그런 뜻이에요. 자, 다음에 들어오는 한자가 역시 위로 아래로 이렇게 분리가 되면 안 된다는 뜻이죠. 자, 이 부분은 발음 모양 부분은 앞전 동영상을 참조해 주시고요. 자, 이름 풀이를 작명에 들어간다면요. 자, 태시성씨가 사획이 되잖아요. 자, 가운데 3획, 4획 이런 숫자가 들어왔어요. 이제 넘어가서 13획과 14, 17, 19, 21일 자, 이런 수리가 들어왔는데요. 이런 수리가 들어올 수밖에 없는 것은 예를 들어서 사획이 왔다. 이런 사획이 오면은 8획이 되잖아요.
그죠? 다음에 5획이 들어왔다. 이게 8획 수리 좋아요. 9획이 되죠? 9획 수리 안 좋고. 다음에 10획이 들어왔다. 14획이 되잖아요. 이 수리 안 좋고. 다음에 여기서 7획이 들어왔다. 그러면 11획이 되잖아요. 이 수리 좋잖아요. 자, 이렇게 가운데 수리가, 자, 이런 수리가 들어올 수밖에 없어요. 따라서 가운데 예를 들면 7획이 들어왔다면 끝에 가서 4획이라든가 14획, 자, 이런 수리가 들어오게 되면 초년, 장년, 중년, 말년 이 사격의 수리가 모두 좋은 수리로 구성이 된다, 그런 뜻이에요. 한자의 뜻을 알아보겠습니다. 공자가 장인 공자예요. 기교, 솜씨, 뛰어나다, 이런 뜻이 들어있죠. 뭐 장인, 때 그 장인 공자, 그 한자예요. 끓인 자는 끌어들인다 뜻이 있고요. 그 다음에 늘릴 연인데요. 늘리다, 이끌다, 뭐 인도하다, 이러한 좋은 뜻이 들어 있습니다. 옥빈윤인데요. 구슬이라는 뜻이에요. 이건 귀함을 뜻하고요. 불을 뜻하는 한자에 해당이 되죠. 자, 옥이 들어가고 구슬이 들어가고 이런 한자가 많은데요. 자, 이런 한자는 부귀의 뜻을 나타낸다. 여기 보면 이 은자도 옥돌 은자예요. 자, 이 옥돌 은자는 구수록 부수예요. 따라서 획수가 임금왕 부수가 아니고 구수로 부수기 때문에 이력이 추가돼서 필획은 11획이지만 10획이지만 11획으로 보라, 그런 뜻이에요. 자, 옥돌론에 해당이 됩니다. 자, 규자는 법규자인데요. 자, 무슨 뜻이 들어있냐면 이제 그 법칙, 꾀, 전략, 이런 좋은 뜻이 들어있다, 그런 뜻입니다. 자, 다음에 현자는 무늬현자예요. 이 무늬현자는 이제 아름다운 강체라는 뜻이에요. 빛, 그 다음에 밝다. 자, 이러한 뜻이 들어있습니다. 다음에는 이제 미래자, 미리 얘기를 하는 거죠. 좋은 뜻이고요. 예측. 다음에 이제 윤자가 이제 별이 윤자인데요. 이 별이 윤자는 뼈대, 줄기, 자, 이러한 기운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17의 이제 옥빈 인자인데요. 자, 두음 법칙에 따라서 인으로 사용해도 되고 닌으로 사용해도 된다, 그런 뜻이죠. 이 옥빈인자도 보면은 16획이에요. 그러니까 이 부수가 임금왕 부수가 아니고 구수록 부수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1획이 추가가 돼서 필획은 16획이지만 17획으로 봐라, 그런 뜻이죠. 자, 고을여자도 마찬가지고 곱다 그런 뜻이죠. 따라서 이응으로도 사용하고 리을로도 사용 가능하다. 자, 이 뜻은 뭐냐면 인이나 닌, 여, 려. 자, 이 한글은 자, 개명에서 이제 법적으로 자, 닌으로 사용할 수도 있고요. 자, 인으로 자, 이렇게 신고가 개명이나 아니면 출생신고가 가능하다 그런 뜻입니다. 자, 제주여자 좋은 뜻이 많이 들어있죠. 그 다음에 이제 27획은 0으로 했는데요. 27획 한자는 이게 찬자가 하나 있는데요. 이 찬에 들어오게 되면 앞전에 이렇게 말씀드렸듯이 사자차가 들어오면 화극금으로 상극이 되기 때문에 찬자가 들어올 수가 없다는 뜻입니다. 따라서 가운데에 이런 한자가 들어와서 이제 끝에 가서 4획이 한자가 들어온다거나 12획인 한자가 들어온다거나 20획인 한자가 들어오게 되면 초년, 장년, 중년, 말년 이런 수리가 모든 수리로 좋은 수리로 구성이 된다 그런 뜻이에요. 자, 이거 보면 파란 색깔이 있는데요. 이 파란 색깔은 사문행이에요. 그러나 사문행은 참고사항이지 사문행이 잘못됐다 해서 이름이 잘못된 것은 아니에요. 사문행에서 좀 꺼림칙 하신 분들이 계시면 사문행에 좀 부족하다 이런 경우에는 대신 다른 작명이 들어가면 돼요. 주역이 들어간다거나 곡획이 들어간다거나, 자, 이러한 이름이 보충이 되면 사문행이 좋지 않아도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다 그런 뜻이죠. 자, 이름풀이를 해본다면요, 태영서라는 작명을 해봤어요. 태씨가 사익이고요. 영자는 이제 지을 영자인데 경영하다, 짓다 막 이런 뜻이 들어있잖아요. 17획에 해당이 되고요. 자, 깃딜서는 이제 보금자리라는 뜻이에요. 안식처 12획에 해당이 되죠. 따라서 4획, 17획, 12획이 됐는데 이 이름 획수가요, 전체 짝수가 되지 말아야 되고 전체 홀수가 되지 말아야 돼요. 이런 경우에는 짝수가 두 개 들어왔죠. 만약에 이게 8획이 들어오면 짝수, 짝수이잖아요. 이렇게 하지 말고 17획인 홀수가 하나 들어왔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음양으로 조화롭다, 음양이 조화롭다 그런 뜻이에요. 자, 발음 오행은 태가 화잖아요. 나다라타. 다음에 토가 영자나 이영이 이시잖아요. 토도 되고요. 다음에 서는 사자차는 금이잖아요. 화토금으로 상생이 돼서 좋다 그런 뜻이에요.
자, 삼원행도 이제 화목수로 상생이네요. 윗사람과 아랫사람의 협조가 있어서 좋다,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분파인데요. 이 태시정식은 분파는 아니야. 이제 말이 많은데 엄연히 따지면은 이 점 하나 이제 큰데 부수예요. 자, 이런 경우에는 분파라고 본다면, 자, 영자도 위로 아래로 이렇게 나눠졌잖아요. 다만 이 기티를 썼어서 양옆으로 나눠지기 때문에, 자, 분파가 아니다, 그런 뜻입니다. 자, 그렇다면 수리를 본다면요. 태가 사획에 해당이 되잖아요. 다음에 0이 17획이고요. 다음에 기태를 써가 12획이죠. 그러니까 초년운은 이렇게 봐서 천원이 되고요. 영서는 초년, 자, 원격에 해당이 되고, 그 다음에 형격, 그다음에 태하고 영, 장년은 해당이 되고, 태하고 서, 이렇게 하면 중년은, 자, 말년에는 사획, 17획, 12획, 전체를 합산해서 33획이 나오는데, 이런 수리가 말년운에 해당이 된다는 뜻이죠. 이 수리를 통해서 초년, 장년, 중년, 말년이 나와요. 우리 수리가 참 중요하다는 부분을 가지고 있죠. 다음에 이제 자운오행 부분은 사주에서 부족한 기운을 보충해 주는 것이 자운오행이에요. 이 사주의 부분, 이 아주 중요한 부분이 해당이 되겠죠. 이제 이런 풀이를 하고 끝에 가서 사주를 대입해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리를 보게 되면요, 이렇게 나왔네요. 저는 29획 성공격이고요. 예, 강한 의지로서의 성공과 함께 복록이 따른다, 그런 뜻이 들어있고요. 자, 여기 두령격 21획이 있는데요. 자, 21획과 23획과 33획을 이 수리를 여성분들이 사용하면 안 좋게 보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절대 그렇지 않다. 이 수리가 사회의 성공적인 수리예요. 유교 문화권에서는 잘 사용하지 않는 이유는 여성분들이 밖에 나가서 출세하는 것을 별로 좋아하지 않았다. 그 현실은 그렇지 않잖아요. 따라서 21획, 23획, 33획은 여성분이 사용해도 좋은 수리다, 그런 뜻이에요. 예, 16획 덕망격이 나왔네요. 예, 존경을 받고 베풀 줄도 알고, 그래서 26출세 그런 기운을 가지고 있고요. 예, 승천격인데 여기 33획이 또 나왔어요. 자, 이것은 오를 승자 하늘 천자예요. 자, 하늘로 오르는 기상이죠. 얼마나 수리가 좋습니까? 바로 수리를 풀어하면 명성이 천하를 진동한다, 그런 뜻이에요. 여성분들이 이런 수리를 사용하면 좋다는 뜻입니다. 과분이 뭐니 그런 헛소리를 하면 안 된다는 뜻이죠.
그렇다면 다음으로 넘어가서 부모님 이름, 부모님 사주, 후손과 이름이 충이 되지 말아야 되죠. 그 화합이 잘 안 된다는 뜻이죠. 그 다음에 이제 이름과 가운데가 끝자 같지 말아야 된다. 정수, 정화하면 첫자가 같았죠. 수진, 유진 끝자 같았죠. 이렇게 되면은 항렬이 같은 걸로 인식하는 순간부터 기운이 분산된다. 따라서 이렇게는 작명하지 말아라. 자, 불용한자가 있는데요. 불용한자는 이름에 쓰지 말아야 할 한자예요. 자, 여기서 보게 되면 대영서, 자, 이렇게 작명했잖아요. 지을영자 좋은 뜻 많고요. 깃들여서 보금자리 좋은 뜻이 많아요. 이 한자를 보면 모든 불용한자를 피해서 제가 가운데다 이렇게 대입을 시켜 놨습니다. 자, 다음에는 이제 주역이 있는데요. 이 주역은 64개 중에서 좋은 개상, 나쁜 개상, 이 천풍구 개상이 나왔는데 안 좋아요. 이게 이런 경우에는 양이 5개고요. 음이 하나. 이게 양이 음을 바라보고 있는 형상이죠. 태풍이 날아갈 수가 있다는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이 천풍구 개상, 주역 개상은 좋지 않은데요. 자, 작명을 할 경우에는 주역에 새롭게 작명을 한다면 주역에 맞는 이름을 작명을 해야 되겠죠. 자, 작명은 한자 수리만 고집하지 말고요. 곡획도 있고요. 주역도 있고 여러가지 작명을 해서 복합적으로 작명을 해야 된다, 그런 뜻이죠. 그럼 사주를 한번 새겨 보겠습니다. 이런 사주는 화의 기운이 상당히 강하잖아요. 사주 전체가 벌겋잖아요. 이게 화가 많다는 뜻이에요. 그런 태영서 하게 되면 목의 기운, 화의 기운이 들어와 있는데 이런 기운이 들어오면 좋을까요? 나쁠까요? 자, 이유가 뭐냐면 이 목이 사주에서 없어요. 그러니까 대개 사주 공부를 하지 않으신 분들은 이 목고행을 넣어서 작명을 하신 분들이 있어요. 사주가 목이 없으니까. 그런데 이 사주가 불이 이렇게 강한데 이 나무가 들어오면 어떻게 돼? 활활 타버리는 거죠. 전체적으로 다 타버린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사주는 작명은 좌우행을 보고 용신 희신을 찾아서 작명을 해야지, 이처럼 이렇게 화가 가는데 목이 없다고 그래서 목을 집어넣게 되면 이 집안 전체는 다 태워버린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사주는 작명은 사주를 보고 작명을 해야 된다, 그런 뜻이죠. 자, 밑에 사주를 보게 되면 토가 이렇게 강해요. 엄청나게 강하죠. 전부 다 토잖아요. 이렇게 이 토가 많으니까 나무가 들어온 것은 좋다는 뜻이죠. 자, 화가 들어오도 나쁘지는 않아요. 신강이다 보니까 화극금 해서 목화로 이렇게 작명이 됐는데요.
이것은 2등급 작명이에요. 1등급 작명은 뭐냐? 화가 들어오게 되면 화생토에서 토의 기운이 더 강하죠. 화극금에서 좋기는 하지만 근데 이 사주에서 수가 없잖아요. 따라서 이런 경우에는 화가 들어오는 것보다는 수의 기운이 들어와서 목의 기운, 수의 기운이 들어와야 진짜 좋은 작명이 된다는 뜻이죠. 자, 이렇게 작명을 하면 1등 작명이 되고요. 자, 이렇게 작명이 되면 2등 작명이 돼요. 좋기는 하지만 이런 사주에 가장 좋은 부합적인 이름은 수의 기운, 목의 기운이 들어가야 된다. 그런 뜻이죠. 따라서 없는 오행을 넣어서 작명하는 게 아니에요. 이 부분을 항상 유념을 해서 작명을 해야 되겠다. 그런 뜻이죠. 사주를 보게 되면 전체적으로요, 획수 음양도 맞아 있고요. 그 다음에 발음오행도 돼 있고요. 다음에는 수리도 좋고, 주역 하나가 나쁜데요. 자, 보편적으로 이 정도면 이름은 잘 지었다. 그러나 어디서 문제가 있어요? 대영서, 이 사주에서 문제가 있죠. 따라서 이런 사주는 대영서라는 이름을 사용하지 말아야 된다. 그런 뜻이죠. 자, 여기는 괜찮아요. 여기는 괜찮은 게 작명을 할 때 1등 작명이냐 2등 작명이냐 이 부분을 잘 살펴야 되겠죠. 태시생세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이제 철학관은 경남 거제에 있어요. 지세포에 있는데요. 네이버 카페 무료 이름풀이를 원하신 분들은 네이버 카페 송헌작명철학원으로 들어오시고요. 다음에 이 부분은 유료 부분인데요. 더 궁금한 사항은 아래 홈페이지를 클릭하시면 자세한 안내가 되어 있습니다. 자, 거제에 계신 분들이나 아니면 통영에 계신 분들은 직접 찾아오셔도 되고요. 요즘 그 백종원 맛집 골목입니다. 거제 통영 계신 분들은 찾아오시면 상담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